영화 제목 The Watchers The Watchers. 이천이십사 년 개봉한 The Watchers The Watchers는 긴장감 넘치는 스릴러 장르의 영화로 인간의 본성과 감시 사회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다. 이 영화는 현대 사회에서의 감시, 권력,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탐구하며 관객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제공한다. 영화의 배경은 가까운 미래의 디스토피아적 도시로 기술이 발전하면서 개인의 사생활은 사라지고 모든 행동이 감시당하는 사회가 된다. 이곳에서 주인공인 에밀리라는 젊은 여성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 그러나 그녀는 어느 날 우연히 자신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 감시는 정부의 비밀 조직인 워처스에 의해 이루어지며 그들은 시민들의 행동을 분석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에밀리는 처음에는 두려움과 혼란에 휩싸이지만 곧 이 감시 시스템의 진실을 파헤치기로 결심한다. 그녀는 자신의 일상 속에서 감시의 흔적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워처스의 존재와 그들이 감시하는 이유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된다. 에밀리는 점차적으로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그 과정에서 동료들과의 관계도 변화하게 된다. 그녀는 이러한 위험한 진실을 알게 된 후 자신의 안전과 동료들의 안전을 위해 싸우기로 결심한다. 영화는 에밀리가 워처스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한 여정을 중심으로 전개된다. 그녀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여 정보를 수집하고 정부의 감시 시스템을 무너뜨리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들은 각자의 사정으로 인해 워처스에 맞서 싸우고자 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에밀리의 동료이자 친구가 되어 함께 힘을 모은다. 영화의 전개는 에밀리와 그녀의 동료들이 워처스의 감시망을 피하며 반란을 계획하는 과정에서 긴장감을 고조시킨다. 그들은 각기 다른 배경과 사연을 가진 인물들이지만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뭉치게 된다. 이 과정에서 에밀리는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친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이 있게 느끼게 된다. 그녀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다. 영화의 클라이맥스는 에밀리와 그녀의 동료들이 워처스의 본거지에 침투하는 장면에서 절정에 달한다. 이들은 치밀하게 계획한 작전을 실행하며 감시 시스템의 중심에 있는 서버를 파괴하기 위한 싸움을 벌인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서로의 희생과 용기를 목격하게 되며 각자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싸운다.
이 장면은 긴장감 넘치는 액션과 함께 인간의 본성과 자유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더 워처스는 단순한 스릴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영화는 현대 사회에서 개인의 자유가 어떻게 침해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감시 사회의 부작용을 경고한다. 에밀리의 여정을 통해 관객들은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의 소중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된다. 영화는 개인의 권리가 어떻게 무시당할 수 있는지를 경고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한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결말에서는 에밀리와 그녀의 동료들이 워처스의 감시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희생을 치르게 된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승리를 거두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된다. 이 장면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운다. 더 워처스는 현대 사회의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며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작품이다. 이 영화는 기술과 감시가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며 인간의 본성과 자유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에밀리의 여정은 단순한 스릴러의 틀을 넘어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이끌어낸다. 결론적으로 더 워처스는 감시 사회에 대한 경고와 함께 개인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싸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영화로 관객들에게 강한 감동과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이 작품은 앞으로의 사회에 대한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키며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더 워처스는 스릴 넘치는 이야기와 함께 인간 존재의 의미를 탐구하는 깊이 있는 작품으로 기억될 것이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